아, 그때는 정말 죽을 것 같더라고요. 왜냐면 그 당시는 너무 고통스럽기 때문에 이 공간을 빨리 벗어나고 싶은 방법밖에 없지.
예비역들에게 훈련소 때 가장 힘들었던 훈련을 물으면 열이면 열 화생방 훈련을 꼽습니다. 10여 분간의 가스 체험은 평생 잊히질 않습니다. 해군 618기 훈련병들도 드디어 화생방 훈련에 들어갔습니다. 먼저 화생방 교관의 방독면 부위에 대한 설명을 들은 뒤 방독면 휴대법을 익힙니다. 휴대법은 옆으로 메어와 다리 메어를 배웁니다. 특히 다리 메어는 해군의 특성상 함상 전투 배치 상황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다음은 방독면 착용법. 방독면 착용은 먼저 6개 구령법을 익힌 뒤 실기평가를 합니다. 실기평가는 1단계 가스 구령 후 다더 동작까지 4개 동작을 9초 안에 끝내야 합격입니다. 처음에는 9초라는 시간이 너무 짧게만 느껴집니다. 하지만 훈련병들은 이내 몇 번 연습을 하다 점점 시간을 단축해 나갑니다. 곧바로 이어진 실기평가. 훈련병들은 9초 안에 거의 대부분 동작을 마쳤습니다. 교관들이 착용 상태 확인에 나섭니다. 머리끈과 목끈을 잘 조여 맸는지 등을 살피는 사이 불량 지적을 받는 훈련병들이 제법 나옵니다.
묶었다 풀었다 하는 시간을 놓쳤습니다. 그래가지고 평가 받았을 때 조금 아쉬웠습니다.
9초라는 시간이 얼차려 받을 때는 되게 길게 느껴졌었는데 방독면 쓰기에는 너무 짧게 느껴졌습니다.
평가가 끝나고 훈련병들은 평생 잊을 수 없는 고통의 순간을 경험하러 나섭니다. 방독면을 착용하고 가스 체험실로 향하는 해군 618기 훈련병들.
많이 불안해하는 친구도 많았고 일단은 나라도 호흡을 잘 관리하면서 잘 버텨야 되겠다 생각이 드는데.
훈련병의 품격 촬영진도 훈련병들의 모습을 좀 더 가까이에서 담기 위해 방독면으로 단단히 무장했습니다. 야교대 가스체험실은 한 번에 많은 인원을 수용할 수 있는 넓은 공간을 갖추고 있습니다. 실내는 이미 최루가스 연기로 가득 찼습니다.
이제 정화통을 교체하는 훈련. 극한의 고통을 참아야 하는 시간입니다. 정화통을 분리하고 다시 조립하기까지 1분의 시간이 주어집니다.
아, 죽을 뻔했습니다. 정화통 분리하고 한 5초, 10초 뒤부터 갑자기 확 오더니 정신이 없었습니다.
직접 하고 나니까 눈도 안 떠지고 콧물 줄줄 흐르고 지금까지 했던 훈련 중에서 제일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정화통 교체 훈련은 2번. 훈련병들은 두 번의 고통을 참아내는 동안 그 어떤 순간보다도 진한 전우애로 똘똘 뭉쳤습니다.
처음에는 너무 못 이겨서 방독면 벗을까도 했는데 옆에 동기가 같이 점화통 잡아주면서 제가 같이 버티도록 도와줬습니다.
손 꼭 잡으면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막 하면서 그렇게 버티고 있던 것 같습니다. 전우회라는 게 자, 상당하구나. 해군 618기는 영원한 618기구나 라는 걸 느끼게 되었습니다.
고통의 순간에서 벗어나는 순간, 이들은 짜릿한 해방감과 공기의 소중함을 새삼 깨달았습니다.
야교대에서 훈련은 끝이구나 생각이 좀 편안했습니다.
문을 박차고 나갔을 때는 일단 세상이 좋았습니다. 일단 하늘이 보였고 공기가 이렇게 깨끗하다는 것을 처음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내가 흘린 눈물의 의미도 떠올렸습니다.
부모님이 너가 지금 흘린 눈물보다 더 훨씬 많은 눈물, 훨씬 많은 고생하셨다. 그걸 생각해보라 하는데, 아, 정말 고생하면 나보다 훨씬 고생하신 부모님들이 생각나는구나. 저도 그랬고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숨막히는 고통의 순간은 이렇게 지나갔습니다. 인내하는 법을 기르고 열매의 단맛을 본 해군 618기 훈련병들은 야교대에서의 마지막 행군의 아침을 기다리고 있습니다.